사실 못 써. 아, 오늘은 배추, 내가 좋아하는 배추 만두국에다가 허니집밥은 거기다가 이거 등심이기 때문에 등심구이도 같이 합니다. 오늘 저녁은 메리크리스마스 소고기 파티다. 자, 그 다음 얘 살짝 볶아주고 얘는 저거 만두국에 들어갈 놈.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옆으로 옮겨서 여기는 등심을 구워. 올리브유 짝짝 뿌리고. 아, 돈 없어서 한우로 못 사먹고. 아, 아메리칸. 뭐 크리스마스도 미국에서 왔는데 뭐 딱 맞지 뭐. 아메리칸. 크리스마스도 아메리칸. 고기도 아메리칸. 비프. 어우, 등심. 어우, 색깔 이쁘다. 이 선명도거든, 선명도. 나는 고기 고를 때 항상 그래요. 선명도만 있으면은 골라. 그냥. 소금 팍팍 뿌리고. 어우, 저쪽에 저기. 큰일 났다. 어우, 두 개 동시에 하다 보니까. 이원 방송이에요, 이원 방송. 자, 이제 여기다가 만두국이기 때문에 나는 진간장으로 간을 한다. 그럼 고기에 간이 배겠지? 아, 야, 야. 아주 좋아. 그 다음 물을 팍 집어넣어.
등심! 오케이. 아, 이건 살짝 핏기만 가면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너무 구운 거 아니야? 아, 아직까지 핏기 있네. 우리는 가위를, 이 칼을 워낙 잘 갈기 때문에, 가위 칼을. 아, 오늘 좋은 소식이 많아요, 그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야, 사면됐어요, 사면. 삼십일 일 날 나오신대. 근데 문제는 가실 데가 없어. 지금 집 팔려가지고, 또 경매로 넘어가가지고. 큰일 났네. 거기다가 대통령 예우는 절대 안 해준대. 그러면은 뭐, 연금도 없어. 아, 진짜 짜증나. 그래도 이 추운 겨울에 영호의 몸에서 풀려난다는 것만 해도 어디야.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몸을 추리시는 일만 남은 거지 뭐. 자, 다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몸만 건강하게 만드십시오. 그럼 좋은 날 안 오겠습니까? 그죠? 만두 투하.
진짜 소유지에 나온 김에 방금. 그냥 뭐 그냥 힘들어.
만두 집어넣고,
휘발유, 휘발유 소유지 보면 되지 않아요? 머리가 또 어,
자, 배차 집어넣고, 이러면 끝! 그 다음에 여기다 미원 팍팍 넣으면 끝.
야, 이거 내가 이해하기도 참 힘든데.
자, 등심은 완성. 등심 완성. 오케이.
휘발유 소유지 아유, 휘발유
후후, 마지막 화량점심.
뉴 차이나타운에서
다 됐어.
휘발유 김치 얼마나 좋은데. 차오 차오. 아, 차오차오는 대표인가? 음.
어, 나 있어. 안 그래도. 신은 가능하지 않을까? 신이 만약에 진짜 있다면 신의 인형으로 통일지은 이루어지기엔 너무 가지저분해가지고.
자, 메리 크리스마스.
음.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미리 크리스마스.
Happy holiday.
오늘도 일용할 양식을 마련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브니까. 미리 크리스마스.
정치적, 종교적인 색채가 묻어나지 않도록 그냥 해피
아, 너무 많이 갖고 왔어.
박근혜 전 대통령
홀리데이.
하나님의 나라가 천상에서와 같이.
사면을, 사면을 축하드리며 메리 크리스마스.
이게 집밥이야, 조유, 조유 집밥이야.
음, 조이집밥.
너무 늦게 풀어준 감이 있지.
너무 늦었어.
나중에 역사는 다시 재심판할 거야.
전
음, 맛있네, 등심.
전두환 노태우도 삼 년 살았는데
맛있으면 많이 먹어. 자기를 위해서 내가 샀잖아.
최장수 사 년 구 개월.
단백질 보충하라고 내가
오 년도
음,
산 거야.
아닌데.
감사합니다.
야, 근데 만약에
맛있어.
내가 샀잖아.
장기
계속
이건
집권이었으면 평생
강조해야지.
뭐야?
있었을 수도 있겠다.
이건 뭐는 정도야?
허송세월이 없네 거의.
고기 나서 먹으라고 그래.
고기 나도 어떻게 먹으라고? <laughs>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으라고?
알아서 드시라고요.
그러면 이 젓가락질 하지 말라는 얘기야? 알았어.
얼마 없어. 다들 조금씩 먹어.
음, 맛있어.
안 먹어?
음, 나 마늘 맛있네.
너도 안 먹어?
음, 급박.
사 등, 사 등분씩 나눠 먹자고 내가 일부러 조금 가져갔는데.
음,
여기 있는 가지 드세요.
만두는 다 익었디?
음, 만두는 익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뭐 알아서 익었겠지.
야, 마. 아, 좋아, 좋아.
음, 고추잎 먹어.
음? 그 고추, 고추님?
고추. 무말랭이 무쳤잖아.
음. 응? 고추잎이 뭐 요거밖에 없어, 그러면.
음, 고추잎, 이거 무말랭이 무침이지 고추잎 무침이 아닌데.
저게 최대인 거야? 높이는?
높이라는 게 얼마야?
카메라 높이.
이게 최대인데, 최대인데?
그렇구나.
응. 방법이 없어.
좀 더 위에서 이렇게 찍으면.
그럼, 그럼 더 멋있겠지? 배 아파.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충분해.
할 말은 다 했어.
조명이 어두운가?
박근혜 전 대통령 <laughs> 사면 그거 하나만 해도 어디야. 야, 이석기가 오늘 낮에 가석방 됐잖아. 이석기 가석방, 그다음에 한명숙 총리 사면, 이 두 개를 하려고, 응? 끼워넣기 한 거다. 박근혜 사면을. 야, 만약에 지탄을 받아야 되니까 그렇게만 사- 사면을 하면은, 어, 그러니까 그럼 내가 안 그러지.
안 그래도 우리 어제 얘기했잖아. 어젠가 그젠가 그럼
아니 근데 야당 야당을 지금 분열시키기 위한 최적기에 푼 것도
에이, 그것도 맞는데, 근데 막
다 뭐 그 속셈이라는 게 있겠지.
그럼 그렇게 다, 다 국민들은 다 그렇게 추측을 해.
김치 시원하다.
아. 너 아까 문어 얘기했지? 문어에 그럴 문자를 쓴다는 거.
응.
그게 그래서 안동은 있잖아. 안동은 양반가거든. 전부 그거는 안동 사람들은 이 붓글씨는 기본으로 다 쓰고 한문은 거의 다 알아. 옛날부터 양반가야.
그래서 제사상에 문어를 올린다고.
세도가고 안동김씨. 그럼 거기에 안동김씨 그 거기에는 제사상에는, 그리고 경상도에는 제사상에 무조건 문어가 들어가. 양반이라 이거지.
아무튼 영물 비슷한 그런 포지션이야 문어가.
안동김치 우리 엄마 안동김치인데.
오?
지금도 영물이잖아.
응, 저 세상에
점쟁이 문어 하잖아.
안동 김씨
그때 몰랐던 거죠.
맞아서.
엉동국.
응.
어? 이러고 있어.
어휴, 세도가시네.
김동국이야? 그럼 걔 이름?
사도가 음,
아니 김영택. 영택인데.
그래서 기품이 있으시구나.
택이구나.
박용택 할 때 택.
어, 국물 시원하네. 역시 배추가 들어가면 국물이 시원해.
김영택. 나의 보물이고.
생배추 넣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 엄마 신상.
생배추 넣고 그래 만드는 거는 진짜,
육십 년 전.
라이배추 오징어국이 제일 시원한데 나는.
어, 그거 맛있지.
음, 진짜 맛있지. 방송 끝! 잘 먹었다.